약간 좀 소외되는 느낌 뭐 이런 건 있죠. 그러니까 자기들끼리는 합의를 이미 다 끝내놓고 얘기를 끝내놓고 나한테 물어보는 경우가 있잖아.
그러니까 물어본다기보다 거의 통보구나 그냥.
거저 나는 뭐야? 그냥 <laughs> 들러리야, 들러리. 서열 5위 냈었어요. 냈었어요. 나를 왜 이해해 주지 못할까? 내 말을 왜 이해하지 못할까? 그럴 때 굉장히 이제 어떤 불안감이 있죠, 불안감. 황혼 이혼을 한 친구도 있으니까요.
아.
딸들하고 와이프는 어쨌든 같이 모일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나 혼자만 뚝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거 아니에요.